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올라와 있는 이곳은요, 밀양시 상남면 연금리에 위치하고 있는 우리 집입니다. 이곳은요, 남밀양 IC가 약 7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밀양 시내까지는 약 10분 이내로 갈 수 있습니다. 또 밀양역이 약 10분 거리에 있고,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는 세컨하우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들어오시는 도로도요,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우리 집 대지 면적은요, 161구평입니다. 앞쪽에는 텃밭이 이렇게 있고요. 또 가장자리에는 각종 유실수가 다 심어져 있습니다. 마당을 보시면은 자갈마당으로 해서 풀 관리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용도지역은요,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자연취락지구이기 때문에 이곳의 건폐율은 60%와 용적률 100%입니다. 대문 앞쪽에 보시면요, 6평짜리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나중에 제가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6평짜리 내부가 방이 꾸며져 있고요. 넓은 마당이 있고 또 태양광 3km 되어 있습니다. 전기료가 절감되는 집이고요. 우리 집 울타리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경계가 정확하게 드러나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또 작은 하단을 만들어서 예쁜 꽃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태양광 아래에 우리 주차할 수 있는 공간, 그늘막을 형성을 해서 차를 또 그쪽에 대고 계시고요. 161구평이기 때문에 관리하기 딱 적당한 크기인 듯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은요, 텃밭은 이렇게 단차이가 좀 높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올라가서 보시면 텃밭이 이렇게 있습니다. 손자, 손녀가 좋아하는 놀이기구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또 텃밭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윗단에 있는 텃밭이고요. 텃밭 크기가 넉넉합니다. 텃밭 주변에도 보시면 각종 유실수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각종 과일나무가 없는 게 없을 만큼 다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보면요, 또 우리 왼쪽 편에도 이렇게 또 널찍한 텃밭이 별도로 또 있습니다.
네, 넉넉한 텃밭 보고 계십니다. 우리 텃밭은요, 이렇게 우리 정원보다는 더 넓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 위에 올라가서 텃밭을 가꾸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당 널찍하고요. 텃밭도 넉넉한 우리 집이고요. 이곳은 본체 하나와 그리고 6평짜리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네, 본체 한번 보겠습니다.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더 따라서요. 앞쪽에는 데크 형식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내부는요, 편백나무 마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습니다. 큰 원룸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하나의 공간에 주방과 또 침실, 거실이 하나로 되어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집 추천 용도로는 그 세컨하우스 쓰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또 시내와 가깝게 되어 있고요. 또 도로 사정도 좋고 적당한 평수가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우리 집 깨끗한 욕실이고요. 안에 그 생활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이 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우리 집 방향은요, 거실 기준으로 해서 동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그 본체는 대략적으로 한 10평 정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 보면요, 네, 다용도실처럼 또 이렇게 달아내서 공간이 별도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또 방을 한 개 더 만드셔서 옷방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주인분께서는 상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넉넉하고요. 태양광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료가 절감이 됩니다. 이곳은 시수도 사용하고요. 오폐수 직관입니다. 경계가 드러나 보이고요. 네. 각종 유실수가 다 심어져 있는 아주 예쁜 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관리하기 딱 좋을 만큼의 평수에 각종 과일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고 넓은 텃밭을 가지고 있는 우리 집입니다. 우리 집 뒤쪽의 모습을 보셨고요. 우리 컨테이너 앞쪽에는 그 넝쿨 식물이 심어져 있어서 봄 되면 굉장히 그 그늘막을 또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굉장히 예쁠 듯 합니다. 네, 컨테이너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또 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큰 방이 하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큰 장롱이 들어가 있고요. 침대와 에어컨이 되어 있는 큰 방입니다. 우리 본체와 컨테이너는 무허가이고요. 약 16평 정도 되는 건축물입니다. 오늘 이곳에 우리 매매 금액은 1억 6,800에 나와 있고요. 네, 대지는 161평입니다.